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금 함께 하신 걸 믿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시간도 성령으로 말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이곳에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정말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씀이고요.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지역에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냐 하면 항구도시고 상업도시고 또 굉장히 이렇게 발전되어 있었어요. 그 이면에 영적으로는 굉장히 혼탁하고 도덕적으로도 굉장히 문란한 그런 사회적인 배경과 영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배경 속에 고린도 교회 가만히 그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예요. 그 문화와 그런 영적인 문제들이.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분쟁에 이제 휩싸이게 되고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오늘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전서에 보면 여러 가지 교회에 일어난 문제에 대한 답을 주지만 그 이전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오늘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예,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하나님 주신 최고의 힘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있듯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그죠? 예. 보이지 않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정말 그것을 거부한다면 그것처럼 참 어리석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도 너무나 지금 국가가 어지러운 가운데 있잖아요. 그 중동의 한 사람이 감염돼서 우리나라에 입국했는데 그 한 사람을 인해서 정말 여러 이 지금 메르스 바이러스가 전파되고 더 중요한 거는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지금 문제가 와 있어요. 막 경제적으로도 지금 막 엄청나게 보이지 않는 그 손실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혼란이 오고, 예, 이 사회적으로 사람들은 얼마나 바이러스, 공포 바이러스에 많이 정말 두렵고 막 떨리는 그런 가운데 있고, 또 뭐 저희 시어머님 다니는 교회가 있는데 교회에서는 오늘 1부, 2부, 오후 예배 있는데 11시 예배만 딱 보고 얼른 우리 흩어지자고. <laughs> 그래서 참 이만큼 영적으로 힘이 없으면 교회조차도 그 사회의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 가요. 어? 정말 그것을 주도해서 정말 이때 확실한 메시지로 이 근본 원인에 대한 답을 주고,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 지난주에 대예배를 통해 주신 말씀 있잖아요. 영적인 바이러스 배경은 사단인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백신이 있잖아요. 그죠? 그것을 우리가 우리 강단을 통해서 담대히 선포되고 이번 한 주간에 굉장히 이렇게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현장을 또 보게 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백신에 대한 확실한 언약을 붙잡게 된 한 주간이었는데, 정말 또 다른 우리가 교회에서 또 우리가 다른 교회를 비판하자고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진짜 영적인 힘이 없으면, 보이지 않는 힘이 없으면 우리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문제가 더 크다는 거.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는 현미경으로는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적인 거에 대한 문제는 절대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을 못해요. 지금까지. 그러나 분명히 영적인 어마어마한 세계가 있고, 그 영적인 어마어마한 세계를 지금도 많은 이제 사람들이 그 문제가 오래전부터 시작된 문제가, 그 문제가 창세기 3장에 출현했고, 그 문제가 가문을 타고 가정에 왔고, 그 문제가 내게 와 있다는 이 어마어마한 이 영적인 비밀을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우리 강단을 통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부분을 놓고 굉장히 좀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마음을 놓고 좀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좀 이렇게 정말 내가 어떤 축복을 받았고 내게 어떤 힘이 있는가에 대한 분명한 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성경에서는 이 문제에 대한 근본 문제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본 문제가 있다. 그 문제 때문에 인간의 문제가 모든 시작이 되었고, 그 문제가 지금도 계속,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정말 지금도 어려운 거 고통 가운데 빠지게 했던 이 문제가 근본 문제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문제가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 떠나 있는 문제고, 모든 사람이 이 죄 가운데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사단에게 잡혀서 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 땅에 하는 문제의 근본 문제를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나의 것으로 이렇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성경에서 얘기하고 늘 강단을 통해서 얘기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그런 반복적인 얘기가 아니고 정말 이 문제에 대한 근본을 사람을 보나 또 문제를 보나 또 현장을 볼 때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답을 가질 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성전, 그 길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약속하셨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다른 길이 아니고 내가 곧 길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신 바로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 그리고 인간의 문제가 죄와 저주 가운데 모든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했거든요. 예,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우리가 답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정말 이 사단의 존재가 지금도 계속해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고 정말 발악을 하고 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지 못하고 과학도 증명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보이지 않는 사단의 세력을 멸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이 뭐냐면 다 이뤘다. 이번 주에 제가 어떤 고민이 또 한 가지가 막 이렇게 두드러지면서 있는데 그리스도를 계속 이제 정시예배 때 고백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문제는 이미 다 끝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 안에 성령을 함께 하신 주께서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하옵소서. 예, 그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또 지금 뭔가가 갈등이 올 때 이 문제를, 모든 문제를 이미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끝났다라는 고백을 하는 순간 사단을 벌벌 떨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우리가 고백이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게 아까도 그랬지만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힘이 엄청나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했던 조그만 고백일지라도 그 하나님은 그 고백을 통해서 그 믿음의 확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큰 나중에 큰 증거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이 계속 우리가 회복되어야 되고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의 모든 문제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이 고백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이제 우리가 이미 다 문제를 다 해결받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려야 돼요. 그죠? 성경의 오늘 말씀에 뭐라냐? 고린도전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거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 그러면 우리가 천국 가는 날 동안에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 예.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미 우리는 그 사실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제 누려야 된다는 거. 예. 그래서 어떻게 누리느냐 할 때, 사실 현실의 문제, 오늘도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드러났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 여기에 문제 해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문제인 게 아니라 바울 사도는 우리 근본에 대한 답을 얻게 되잖아요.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근본에 대한 답을 주시고 또 회복에 대한 답을 주시고 또 이 내가 도전할 방향에 대한 또 답을 주셔요. 예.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할 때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 다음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누리도록 이렇게 하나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냐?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성령의 역사가 우리가 진짜 성경에 있고 우리가 늘 듣는 선포되는 말씀이지만 이것이 정말 내 말은 내게 정말 이것을 들려져서 사실적으로 현장 속에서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성령 역사를 체험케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부분만 되면 사실 렘넌트들은 이제 끝나는 거야. <laughs> 근데 사단은 자꾸 방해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를 방해했던 이 흑암의 세력들, 현장에 있는 이 흑암 저주의 세력들이 결박되어진다는 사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동원해 주셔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야. 그래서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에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천사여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현장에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이미 오셨어요. 그죠? 예, 성령을 항상 함께 하셔요. 우리가 정말 회복해야 되고 계속 우리가 매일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위해 우리가 간구해야 되고 성령 충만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 이 부분을 놓고 하루에 정말 아침에 또한 저녁에 하나님 앞에 정말 정한 5분이든 10분이든 하나님 앞에 이걸 놓고 간절히 기도한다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이 우리가 회복돼야 될 부분이고 또 이 부분을 우리가 찾아야 될 부분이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서 정말 얻지 못할 우린 최고의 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멘.
그죠? 네. 그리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정말 세상 왕도 대통령도 우리를 통해서 움직여갈 수 있는 그런 막강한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사실적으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의 모든 문제는 이미 다 끝났다. 예, 우리의 연약, 우리의 무능, 우리의 모든 문제 이미 다 끝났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하나님 지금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내가 하나님 성전인 것을 지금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저에게 허락해달라고 정말 우리가 항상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감한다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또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우리 현장에서 확인하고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여러 가지 문제로 혼란 속에 있지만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최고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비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아버지 그냥 들려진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와 역사하심이 현장 속에 확인되어지고 체험되어지게 하옵소서. 그 세상을 이기고 내 자신을 이기며 이 사단의 세력을 이겨가는 우리 렘넌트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